지금 이 소리, 이 바람 소리가 들리냐고. 맞아. 에어컨 소리야. 네가 나를 안아서 녹이기 전까진 난 아직 꽝꽝 얼어있을 거라고.
우회.
냉장 보관? <laughs> 컷편지 보겠습니다.
뢴트게늄님, 렌트님은 호위무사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왕자님은 렌트님이 너무 잘하실 것 같거든요? 그래서 오히려 렌트님이 한번 그 소꿉친구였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제가 요즘 좀 렌트님한테 밀당하고 있거든요. 뭐랄까 상처받은 모습이 좀 렌트님 섭섭해하셨다고요? 삐지셨다고? 진짜로? 이 반응 뭐야?
아, 어차피 구간 단속 있어서 스토리 시키는 거죠?
와, 진짜 어이없어, 진짜. <laughs> 진짜. 저기요.
<clears throat>
인프피는 그런 거 없거든요. 인프피는 떠나가면 진짜 떠나가는 줄 알고 진짜 우울해서 집안에 틀어박히거든요.
고민이 되네요. UV 뽑을게.
렌트님 선택을 존중할 거야.
섭섭해하시네?
인프피는 계속 붙잡아 두셔야 되거든요.
유보이 그냥
늦었어요.
그럼 뭐 여기까지인 거지.
인프피는 그동안 죽어버려요.
난 이제 당신 게 아닌 게 어쩌나?
진짜 삐졌는데?
이 악녀.
좀 귀엽네. <laughs> 뭐야 이 반응?
그렇게 나를 학대해놓고 그녀가 나를 구해주니까 이제 갑자기 나를 다시 찾기 시작하는 거야? 이미 늦었어. 난 이미 라벤 공주님의 것이라고. 다시 찾으려고 해봤자 이미 늦었단 말이야.
이게 그러게요. 먹혔네?
밀당의 신 김한결.
나는 처음부터 당신 거였는데. 일단 그럼 1번. 이런 내 마음도 몰라주고
형 계속 그러면 NTR 한다.
잠깐 당신의 관심 좀 끌어본 것 뿐이었는데.
NTR은 남자가
에?
어? 맞네? 어?
둘이 상컨 짰지.
잠깐 당신의 예쁜데.
한결공주 누구 뽑을 거예요?
저요? 저는 관심을 끌어보려고 이렇게 애썼던 것 뿐이었는데 당신은 그새 다른 공주님에게 마음을 줘?
도대체 이 서사를 구간단 속에서 어떻게 풀려고 이러시는 건가요?
조금만 기다려. 나의 갈색푸들 데리러 갈게.